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영어로 읽는 Easy Bible Stories. 오늘은 열왕기 상 삼 장과 사 장의 내용, 현명한 왕 이 제목의 첫 번째 시간이에요. 우선 제가 우리말로 그 배경을 조금 요약해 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솔로몬 이야기를 했거든요. 꿈에 이 솔로몬 왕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뭘 원하느냐 물으셨거든요. 그때 솔로몬 왕이 나이가 이십 세, 전혀 그 국정 경험이 없거든요. 그래서 듣는 마음을 주소서 그랬어요. 이 말에 하느님이 아주 흡족을 했죠. 그래? 그러면 지혜, 부귀영화 다 줄게. 단 하나님 명령과 법도를 따르면, 이런 조건이 붙었어요. 그런데요, 이 솔로몬의 지혜, 이 지혜가 어떤 경우에는 부분적으로 실패할 수도 있다, 실패한 지혜일 수도 있다, 이런 분도 있어요. 눈에 보이는 가치, 부귀영화, 이거는 굉장히 그 솔로몬 시대에 엄청나게 증가를 하거든요. 수많은 토목공사를 해요. 성전도 짓고 그 왕궁도 짓고요. 백성들 고달프지요. 어떤 의미에서는 이렇게 에덴의 왕이었던 아담 이후처럼 나도 하나님처럼 돼야지 라는 그런 시도로 파탄이 슬슬 나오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세상에서의 그 지혜라고 하는 것은 헤게모니 장악의 도구다. 내가 출세하기 위한 도구다. 이럴 수도 있어요. 반면에 하나님의 지혜는 사랑의 그리스도의 지혜다. 즉 밀알이 죽어서 생명을 살리는 지혜, 자기 절제의 지혜, 이런 말들을 하네요. 자, 이제 현명한 왕 이야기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지도 좀 한번 봐주세요. 여기 예루살렘이고요. 이게 다윗 왕의 왕국 통일된 것. 자, 이제 King David lived a long life. He reigned over Israel for forty years. He was successful in war and he united the northern and southern tribe, making Israel one kingdom. 밑에 단어를 보면 reign, 비가 오는 것처럼 발음이 똑같아요. Reign, 통치하다. Unite, 합치다. Northern, 북쪽의, southern, 남쪽의. 발음이 좀 독특하죠? Northern, southern. Tribe, 종족, kingdom, 왕국. 이번 단락에서 우리가 분사 구문 이거 알아볼 거예요. 만약에 그 동일하게 그 주어가 앞부분 뒷부분이 같을 경우는 주어도 생략하고 시제가 같으면 그냥 동사 원형의 ing. 본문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King David lived a long life. 다윗 왕은 장수했다. 오래 살았다. He reigned over Israel for forty years. 이 다윗 왕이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전역 통치를 했다. He was successful in war. 그는 전쟁에 성공했다. And he united the northern and the southern tribe. 이 북쪽과 남쪽의 종족을 연합시켰다. 즉 통일시킨 거죠. 뭐뭐 하면서 making Israel one kingdom. 이스라엘을 하나의 왕국으로 만들면서. 이때 동사의 ing가 나온 게 he united and he made 시제가 똑같아요. 연합, 통일해서 지금 왕국 하나를 만들었거든요. 시제가 같고 주어도 he united, he made이기 때문에 이때는 주어도 같고 시제가 같을 때 동사 원형의 ing를 해서 뭐뭐 하면서 뭐뭐 하는 이런 분사 구문이 된다는 거죠. 정리하는 마음에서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King David lived a long life. He reigned over Israel for forty years. He was successful in war, and he united the northern and the southern tribe, making Israel one kingdom. 자, 이제 또 다음을 보죠. 여기 이 그림은요, 솔로몬 왕이 잠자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지금 무슨 기도 뭐 듣는 것 같죠? When he died, his son Solomon became king. Solomon believed in God as his father did before him. One night, God came to Solomon in a dream. 우리가 솔로몬 이거를 영어 발음 Solomon, Solomon. Believe in 하면 뭐뭐의 존재를 믿다. As 뭐뭐 한 대로. Did는 하다의 과거로 뭐뭐 했다. When he died, 이때 다윗 왕이 죽었을 때 his son, 그의 아들인 Solomon, 솔로몬이 became king, 왕이 됐어요. 아버지 뒤를 이어 이제 계승을 했죠. Solomon believed in God. 이 솔로몬 왕은 하느님의 존재를 믿었어요. As his father did before him. 자기 앞서서 자기 아버지인 다윗 왕이 했던 것대로 이렇게 솔로몬 왕이 하느님을 믿었지요. 처음에는 그랬던 거예요.
One night, 어느 날 밤, God came to Solomon in a dream. 꿈속에서 하느님께서 나타나셨어요. 자, 같이 해볼게요. When he died, his son Solomon became king. Solomon believed in God as his father did before him. One night, God came to Solomon in a dream. 자, 또 다음을 볼게요. 이번에 제가 가져온 그림은 계속해서 지금 솔로몬 왕이 잠자고 있는 거예요. 꿈속에서 이제 하느님이 나타났다고 그랬지요. God said, ask for anything you want, and I will give it to you. Solomon was just twenty years old. As a king, he had to make many choices. Ask for, 뭐뭐를 요구하다. Anything, 무엇이든지. Just, 겨우. Had to, 뭐뭐 해야 했다. Must의 과거. Choice는 선택이고요. 본 단락에서 우리가 이거 정리할까 해요. 관계대명사 생략인데요. Ask for anything, 무엇이든지 요구하시오. You want anything, 당신은 뭐든지 다 원합니다. 이 anything이 공통으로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를 없애고 문장 두 개를 하나로 만드는 것. Ask for anything that you want. 혹은 문장에 따라서는 which도 되는데 이거 자체를 생략한 것. 우리 본문에서 확인해 봐요. God said, ask for anything you want. 여기 나왔네요. 하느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뭐든지 너가 원하는 거를 요구하시오. 요구해라. And 그러면 명령문 다음에 and는 그러면이에요. I will give it to you. 내가 너에게 주겠노라. Solomon was just twenty years old. 솔로몬이 그 당시는 겨우 이십 세였어요. As a king, 왕으로서 he had to make many choices. 그는 많은 결정을 해야만 했지요. 자, 함께 다시 정리해봐요. God said, ask for anything you want, and I'll give it to you. Solomon was just twenty years old. As a king, he had to make many choices. 자, 이제 또 다음 보면요. 여기 제가 지금 가져온 게 그렇죠. Solomon asks for wisdom. 지혜를 달라고 했군요. Solomon asked God to make him wise and understanding so he could make the right choices and be a good ruler. Understanding, 이해력이 있는, 이렇게 형용사로도 쓰이고 명사로도 쓰일 수 있는데 이 문장에선 형용사로 왜 쓰였는지 살펴볼게요. Right, 옳은, 올바른, ruler, 통치자.
이 to 부정사 이 부분 아래에 오형식 구조가 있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God 주어죠. Makes 만들다 동사지요. Him 목적어. 하느님이 그를 만드신다. 근데 그를 어떻게? Wise 현명하게 만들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목적어에 보충해주는 것 바로 이게 오형식이에요. 본문에서 확인해봐요. Solomon asked God. 지금 솔로몬 왕이 하느님께 요구했어요. 뭐 하라고? To make him wise and understanding. 바로 make 동사, him 목적어, wise하고 understanding이 형용사로서 목적 보어. 그래서 이 understanding을 이 문장에서는 형용사로 써야 돼요. 문장은 이 줄친 부분이 오형식. 솔로몬은 하느님께 자기가 현명하고 뭐든지 잘 이해할 수 있는 명철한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So, 그래서 he could make the right choices. 자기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게 하려고. And be a good ruler. 이때 be도 제가 줄을 친 게 he could make, he could be 이렇게 연결돼요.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be a good ruler. 훌륭한 통치자가 될 수 있기를 원했던 거지요. 자, 정리하는 마음에서 같이 읽어볼까요? Solomon asked God to make him wise and understanding, so he could make the right choices and be a good ruler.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와 같이 그 솔로몬이 꿈속에서 하느님을 만났을 때 부탁, 지혜를 달라고 했던 이야기를 해봤어요. 우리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 솔로몬의 그 이야기 계속해보지요.